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아침 주요 뉴스와 날씨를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내 소식입니다. 여한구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미국 방문 중 우리 반도체 기업들이 중국 내에서 겪는 제약에 대해 미국 측의 우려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미중 기술 패권 경쟁 속에서 한국의 대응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과 일본은 수교 육십 주년을 맞아 이재명 대통령과 이시바 총리는 실리 중심의 외교 노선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대형 산불로 피해를 입은 경남, 울산, 대구 지역에는 이백육십억 원 규모의 국가 지원이 이뤄질 예정이며 현재 삼만 팔천여 명이 대피 중입니다. 국제 소식으로는 미국이 이란 핵시설에 대한 공습을 단행했고 이란은 이에 강력 반발하며 보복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한미일 공중훈련에 대응해 다연장 로켓을 발사하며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이번 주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나토 정상회의가 열리며 국방비 증액이 주요 의제로 논의됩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흐리거나 구름 많고 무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서울과 경기, 대전, 충청은 최고 삼십이 도, 강원은 삼십일 도까지 오르며 후텁지근한 하루가 예상됩니다. 광주는 삼십오 도까지 오르며 전국에서 가장 더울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는 삼십삼 도, 부산과 제주는 각각 삼십 도와 이십오 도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일부 지역엔 소나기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제주, 부산, 광주에서는 오후에 가벼운 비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습도는 대부분 지역에서 높겠고 미세먼지는 전국적으로 보통 수준이나 경기 남부와 대구 지역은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 기사 관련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내용과 출처 참고를 부탁드립니다.